안성 지역에서 생산된 콩으로 두부가 제조 판매됩니다. 콩식품 가공 공장을 건립할 예정인데 두부는 내년 하반기부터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창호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성의 고삼 농협입니다. 콩 수매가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손길이 바빠졌습니다. 창고에는 수매한 콩이 가득 차 있고 한쪽에선 다른 자리에 옮겨 담아 차곡차곡 쌓아놓습니다. 내년부터는 안성 지역 농민들이 정성껏 생산한 콩을 가공식품으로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생활협동조합인 한살림 생협과 안성지역 여섯 개 농협, 안성시는 농업회사법인인 한살림 안성맞춤식품을 설립했습니다.
수입개방, 에프티에이, 숨 쉴 여력을 주지 않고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이런, 어, 그래서 절망을 얘기하고 하는데 이 끝자락에 희망을 노래하는, 어, 이런 지속가능한 농업을 위해서 이런, 음, 이어나갈 어떤 끈의 새로운 출발이 이 자리가 아닌가.
우리가 겪어 나가야 될 산이고 파도고 건너가야 할 강이고 바다지만 못 건너갈 건 없다. 또 건너가는 방법이 저는 이게 하나의 모델이고 본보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살림 안성맞춤식품은 내년 유월까지 콩식품 가공공장을 건립할 예정으로 팔월까지 식품 제조시설을 설치하고 시험 가동을 마칠 예정입니다. 내년 구월부터 두부를 가공해 한살림 생협 매장과 인터넷을 통해 소비자에게 판매됩니다.
지역의 농민들한테 힘이 되고 또 한살림 소비자들도 안전하고 좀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하는 아마 그런 일이 한살림에서 많이 일어났으면.
한살림 안성맞춤식품은 내년 두부 제조 판매를 위해 안성지역 농민들이 생산한 콩 이백오십 톤을 수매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고삼농협 등 안성지역 여섯 개 농협에서 수매한 콩은 한살림 물류센터에 들어서는 가공 공장으로 모두 옮겨지게 됩니다. 일 년여간의 준비 끝에 설립된 농업회사법인인 한살림 안성맞춤식품은 이달 중에 법인 설립 절차를 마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뉴스 이창호입니다.